어, 시각적 사고인데요. 일단 전개도 여기 이제 있는 내용들 아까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요. 이제 여기 있는 거는 뭐 여러분께서 간단하게 읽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정육면체, 전개도에 해당하는 정육면체 고르는 거, 전개도 접었을 때 모양이 일치하, 일치하지 않는 거, 이 이번 유형 되게 싫어하십니다. 이거요. 그러니까 전개도 다섯 개가 턱 나와요. 그러더니 뭐가 잘못됐니? 뭐 이렇게 물어보는 거거든요. 되게 싫어하시는데 하여튼 이따가는 요 문제 한번 풀어볼 거예요. 그다음에 종이접기, 아까 뒷면 보는 거, 뭐 자른 후 펼친 거, 펀칭한 거, 요것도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거고. 투상도, 이거 투상도는 딱 세 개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 투상도 같은 경우에는 뭐가 틀렸는지 보는 게 좋다. 그게 이제 말씀드렸고요. 입체도형 회전 같은 경우에는 어떤 도형이 이렇게 다섯 개가 나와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에서 다섯 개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다섯 개의 도형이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는데 살짝만 돌아가 있고 뭐 아주 특정한 부분만 달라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문제 풀 때 좀 회전을 많이 일으키지 않아도 비교하기 편한 쌍을 찾는다든가 이렇게 해서 이제 문제를 풀면 조금은 낫습니다. 듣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조각모음, 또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평면에서 나눠져 있는 것 같은 경우는 회전을 일으키지 않는 뭐 그런 방식으로 좀 대입해 본다거나, 아니면 이제 조각을 사용해서 만들 수 없는 도형을 찾는다거나, 아니면 어떤 제시된 도형을 만들 때 이게 이제 어떤 게 필요 없냐 선택지 중에서 뭐 그런 걸 묻는 유형도 있습니다. 약간 이제 연습이 좀 필요한 유형이긴 합니다. 블럭 결합도 어떤 A라는 블럭과 B라는 블럭이 있는데 여기서 어떤 게 더 추가돼야 C라는 어떤 정확한 뭐 정육면체나 혹은 직육면체 형태가 나오겠는가, 뭐 이런 질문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문제 푸는 약간의 기술들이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이번 시간에 볼 문제는 전개도 문제를 하나 보려고 하는데 이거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 이제 막 뇌가 접힌다, 막 이거 잘라도 되냐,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거든요. 근데 이거는 전개도는 아까 말씀드린 기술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이거를 진짜로 무슨 삼 차원으로 접고 이러면 안 됩니다. 삼 차원으로 접으면 안 되고요. 이거를 평면상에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봐야 돼요. 자, 그럼 어떻게 하는 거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는 관계를 보는 연습을 하세요. 어떤, 음, 어떤 면과 다른 면이 어떤 관계인가. 그 관계를 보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서 관계를 보는 연습을 한다고 하면 여기는 여섯 개의 면 중에서 어쨌든 여기 있는 건 다 저 여섯 개의 면으로 구성된 겁니다. 그 위치가 좀 달라서 그 하나가 다르다 뭐 이런 걸 찾는 거거든요. 자, 근데 여기 중에서 관계를 보라는 연습을 했, 하라고 했는데 얘하고, 그러니까 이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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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네 개의 관계 이렇게 보인다. 그러니까 요거를 어떻게든 만들어내야 되겠다라고 하면 이거 되게 어려워요. 벌써 네 개의 면 간의 관계를 맞추는 것도 힘들고 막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 세 개만 보겠다, 아니면 이렇게 쭈루룩 된 이것만 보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인데 이것도 생각보다 만만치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 제가 볼 때는 이게 가장 간단한데 여기에서 어떤 하나의 기준을 딱 잡으세요. 이 중에서는 뭘 기준으로 잡을 수 있냐면 특히 이거랑 이거는 절대 안 돼요. 얘네들은 어차피 방향이 회전해도 이 모양이고 얘 위가 어디냐라고 이게 위일 수도 있고 이게 위일 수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이런 거 말고 방향성이 있는 애들 있죠. 얘네들을 기준으로 잡으세요. 자, 까만 스페이드, 역삼각형, 하트, 어, 그다음에 하얀 스페이드. 어떤 기준으로 잡을까요? 여기에서는. 어떤 기준으로 잡든 상관은 없거든요. 물론 이제 문제풀이에 약간 과정은 다를 수 있겠지만 이번에는 까만 스페이드를 한번 기준으로 잡아볼게요. 제일 위에 있으니까 그냥. 자, 그럼 까만 스페이드를 이렇게 기준으로 잡았다고 칩시다.
다시 여기서 까만 스페이드를 기준으로 잡았다고 치고요. 이제 뭐 할 거냐면 이것의 위 혹은 왼쪽 혹은 오른쪽 혹은 아래쪽 중에서 하나를 아무거나 집어가지고 그 관계가 맞는지를 다섯 번 빨리 보자는 얘기예요. 뭘 볼까요? 위쪽 볼까요? 어느 쪽 볼까요? 이거는 삼성이니까 세시 방향 볼게요. 아무 얘기나 막 하는 거예요. 그냥 아무 데나 봐도 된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를 보죠. 그러면 스페이드 오른쪽에 뭐가 오는지 보자는 얘기거든요. 까만 스페이드 오른쪽에. 자, 까만 스페이드 오른쪽에 뭐가 오냐를 볼 때 이제 뭘 쓰냐면 보통 이 전개도는 어떤 면이 있을 때 그걸 다른 면으로 굴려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스페이드는 오른쪽으로 굴려서 이렇게 만들어도 돼요. 이렇게요. 즉 오른, 위, 오, 이게 이렇게 찌르는 거라고 치면 오른쪽을 찌르게. 이래도 똑같은 전개도가 계속 유지가 되는 거예요. 똑같은 입체 도형이. 그래서 이렇게 똑같은 입체 도형을 유지하는 상태로 다른 전개도로 바꾸는 기술. 이거를 익히시면 이제 이 관계를 보기 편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이걸 오른쪽 굴리면 이 까만 스페이드 오른쪽에 이 하트가 둥근 부분이 이렇게 와서 붙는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죠? 자, 그럼 이걸 찾았으니까 우리는 나머지도 다 그렇게 돼 있는지 보자고요. 이 번. 그렇게 돼 있죠? 삼 번. 그렇게 돼 있네요. 오 번. 오 번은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이 두 개를 밑으로 쫙 굴려보면 이렇게 두 개를 같이 굴리는 것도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굴린 거예요. 그럼 하트가 이렇게 생기죠. 이 하얀 스페이드는 이렇게 생길 테지만, 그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돼 있네요. 이런 거 할 때 이제 굴리기 이런 기술을 쓰면 뭐 굴리기, 넘기기 이런 기술이 있는데요. 이 두 가지만 익히시면 그럼 이런 거를 이 관계를 보기 편해요. 자, 근데 얘 오른쪽으로 두 번 굴려봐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이렇게 돼요. 까맣게. 그럼 오른쪽에 이게 오질 않고 얘가 오잖아요. 그죠? 안 맞잖아요. 그럼 답이 사 번이죠, 뭐. 이거는 그 제가 입체적인 방법을 쓰나요? 안 쓰잖아요. 입체적인 방법을 쓰지 않아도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죠? 근데 여기에서 그럼 이 방법으로만 풀어야 되냐? 그러면 뭘 밟고 있는 이거라도 볼까? 이거 보면은 그럼 이것만 답이니까 제가 답을 아니까 이걸 찍었냐? 아니, 그럼 이 밑에 부분 볼게요. 이 스페이드가 뭘 밟고 서 있는지 보세요. 이 사각형을 밟고 서 있잖아요. 그죠? 그럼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얘 보세요. 이거 오른쪽으로 두 번 굴러가면 여기 얘가 이쪽으로 오잖아요. 스페이드가 밟고 서 있는 거 맞죠? 얘도 이거 밑으로 내려보면 밟고 서 있는 거 맞죠? 얘는 이미 밟고 서 있죠? 얘만 봐요. 얘 스페이드 이쪽으로 오면 이렇게 되거든요. 밟고 서 있는 게 다른 거잖아요. 벌써 여기서도 틀렸잖아요. 그러니까 답이 사 번. 다르게 봐도 답이 사 번에 나오잖아요. 이런 걸 연습하면 전개도는 빨라져요. 그러니까 진짜로 이걸 접으시면 안 돼요. 이거는요. 됐죠? 그래서 이제 요게 이 시각적 사고에서 전개도 문제 푸는 방식이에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만이 아니라 전개도를 제외하고도 다른 여러 가지 이런 어, 문제 유형들이 문제 푸는 기술들이라는 게 조금씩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많이 풀어본다고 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많이 풀어볼지를 이제 고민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